자, 다 그렸어?
내 맘대로 디자인해도 된대서 일단 하긴 했는데
특이하고 이쁜데?
진짜 이걸로 해도 돼? 아우, 다 됐는데, 다 됐는데.
초보가 좀 난해한 디자인을 그리더라니.
야, 고등학교 때 이 정도는 곡선도 아니었거든.
친구야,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단다.
아, 이거 망쳐서 어떡해.
다시 해.
다시 해도 돼?
아, 다시 해도 되는 게 아니라 당연히 다시 하지 마. 선물인데 슬쩍 다듬어서 주냐?
이거 버리기 아까워서 그러지.
이걸 왜 버려? 다듬어서 팔면 돼.
아, 도마도 아이템에 넣을 거야?
인테리어 부자재 확장 준비 중이거든. 자, 다시 해봐. 어? 자.